3일차.
3일차. 화이팅. 괜찮? <laughs> 시식 크래커.
10원 주세요. 540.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较早咧遮卖呢，咧家具店，彼落隔壁。
哎呀，袂叫用钱哦。
따구딩. 쟤도 밥 먹나 봐. 담비 지인 추천 픽? 밀크티. 미쳤다. 응?
아니? 이담비의 사진을 위한 열정적인 그녀의 모습. 소품샵이 왜 이렇게 이쁘게 생김?
그니까.
세탁도 된대. 이거 하나 사갈까?
귀여워. 대롱대롱. 어, 수세미야?
목욕장. 담비 연애비누 사가야 되나?
어디 어디? 어, 담비 거다. 오래 연애하게 해주세요, 담비가. <laughs>
나 이거 다 사가야겠는데? 나 사업도 하고 싶고 재물도 하고 싶고 건강하고 싶고 연애도 하고 싶고.
어우, 욕심이 너무 많은데요? <laughs>
올해 이거 막아주세요.
제 누가 크래커인데요? 와, 진짜 갑자기 한여름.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그니까 미쳤다.
삼형제.
맛있겠다.
그치? 몇 명이서 먹는 거길래.
와, 뭐야? 이거 아닌가? 이렇게? 내가 제일 먹고 싶었던 카리도넛. 짠, 샀습니다. 와, 진짜 따뜻해.
우리의 몇 번째 음료야?
한 네다섯 번째? 무슨 냄새야?
어떻게 앉을래?
뒤로 타도 되겠는데?
뒤로 타자.
시간도 은근 안 가고 지루하고 재미없기 때문에 물론 이따가 쉬는 시간도 드릴 거지만 제가 대만에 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가방에 넣어왔습니다. 자, 우리 손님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집에서 수작업으로 만들어 온 대만의 지도입니다. 자, 근데 우리 제가 지도 설명 전에 우리 지금 고속도로 사람들은 숫자 몇 좋아할까요? 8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면 발음 때문에 그런 건데 분들만 얼른 다녀오시고 제가 매표하는 동안 얼른 다녀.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으로 오세요.
사람 진짜 리얼 많아.
바위. 자, 여왕이 있으면 여왕이 딸내미도 있겠죠. 귀여운 공주님 바위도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은 하트 모양 하트 바위도 있습니다. 진짜 똑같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슬리퍼.
네, 열이 나요.
아.
뭐 보여?
어? 그냥, 응. 어, 귀여워. 아니, 스폰지밥 살 것 같아. 다 가짜 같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는 어딘가요?
저희는 이제 1구역으로 갑니다.
맞아요.
하트 모양 돌.
하트 바위. 자, 보이시나요?
어디 있어 근데?
안 보여요. <laughs> 저도 못 찾겠습니다.
근데 약간 그냥 저런 돌멩이 사이에서 찍으면 이쁘다.
어, 이쁠 것 같아. 하트 바위.
<laughs> 나 이거 신고가 필요하지.
어? 어? <laughs>
충실하셔야죠.
아, 맞아요. 자, 브이로그에 충실해야 되는데요. 자꾸. 자,
이게 바로 여왕 바위래요.
맞아요. 근데 여기 2가 왜 붙었는지 궁금하시죠?
비밀이에요.
네. <laughs> 대만 오셔서 버스 투어 하시면 알게 될 거예요.
오케이, 야, 여기다.
오! 오!
자, 일단 다 썼다. 손을 꼭 드셔야 돼요. 그런 다음 바꿔주세요.
우리가 쓸 거. 제발.
진짜 와. 안 빠르네.
카메라 보세요. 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누우세요.
짠! 닭날개 볶음밥하고 땅콩 아이스크림. 대만의 지코바. <laughs> 오, 밥?
응, 맛있어.
맛있어? 짠!
맛있어.
미안한데 유령 버스 같아.
진짜.
무서운데?
브이로그 성공하라 했잖아.
막 근데 안개 봐. 비가.
가까이 오시고
예쁘다. 헐.
담비픽.
예쁜데?
헐, 이거 이쁘다. 그게
내 거 3개. 아, 4개, 4개. 4개.
가까이 잠깐만.
네, 하나? 하나? 하나 맛있어 지금 있죠? 나 없어.
짜라란.
아, 고산차가 더 맛있는데?
진짜? 아.
아닌가?
짠. 우리 효도템.
효도템.
효도템, 효도템. 우롱차 샀습니다.
1원 주었는데.
짠. 새우 완자.
와, 안개. 레전드. 오잉? 보자.
그리고 그거 생각하고.
우와. 와. 오. 뭐 들어있는 거지? 비어있어?
아직 모르.
이게 바로 기술이다. 이것이 기술. 와. 삐부티, 삐부티.
뿔뿔이?
응. 고구마 물 샀어요. 짠. 49원? 98? 100 내면 되지 뭐. 계란인 줄 알았는데 짱구 엉덩이. 나는 시점이 다 너야. 날 못 찍고.
아, 나야?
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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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짠. 와. 짠. 이 버섯에 레몬, 후추. 이게 맞나요?
아니, 연기나? 우와.
얼마큼 뿌려야 되는데?
그냥 몇 바퀴 이렇게 둘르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부족하면 또 뿌리면 되니까. 짠.
아, 이건가?
아, 이거? 타야 돼? 진짜 마지막 밤이다. 어제 날 아프게 한 곳. 날 멍든 게 만든 곳.